직원 세 명을 내보냈습니다. 너무한 거 아니냐고요? 아니요. 저는 이 결정을 제 인생 최고의 선택이라고 부릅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직원들 월급 걱정, 사 대 보험료 걱정 때문에 잠 못 이루고 계신가요? 사장은 뼈 빠지게 일하는데 직원은 칼퇴근하는 모습 보면서 속 끓이신 적 없으신가요? 오늘 저는 여러분께 감정 소모도 없고 불평도 안 하고 심지어 월급도 안 받는 완벽한 직원을 소개하려 합니다. 바로 AI 팀장입니다. 우리는 그동안 사람이 일해야만 돈을 번다는 착각 속에 살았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마케팅 직원 뽑고, 디자이너 뽑고, 영상 편집자 뽑고, 그렇게 한 달 고정비만 천만 원이 넘게 나갔죠. 하지만 결과는 어땠을까요? 툭하면 아프다, 그만두겠다. 업무 공백은 생기는데 통장 잔고는 바닥을 쳤습니다. 정말 지옥이 따로 없었죠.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지금 실리콘밸리의 똑똑한 창업가들은 이미 사람을 안 뽑고 있습니다. 대신 시스템을 만들고 있죠. 저는 과감하게 결단했습니다. 단순 반복 업무는 인간이 할 일이 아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 AI tool들을 배치했습니다. 기획은 챗지피티에게, 이미지는 미드저니에게, 영상 제작은 Vrew에게 맡기는 식이죠. 단순히 툴을 쓰는 게 아닙니다. 이들을 서로 연결해서 하나의 팀처럼 굴리는 겁니다. 제가 아침에 커피 한 잔 마시며 오늘의 주제만 던져주면 이 AI 군단은 점심시간이 되기도 전에 블로그 글 오 개, 인스타그램 피드 십 개, 유튜브 영상 한 개를 완성해 놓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먼저 기획팀장인 챗지피티입니다. 그냥 글 써줘 라고 하면 안 됩니다. 역할을 부여해야죠. 저는 이렇게 명령합니다. 너는 십 년차 마케팅 전문가야. 사람들이 클릭할 수밖에 없는 자극적인 제목 십 개를 뽑고 그에 맞는 본문 구조를 짜줘 라고요. 그러면 챗지피티는 십 초 만에 인간 마케터가 삼 일 걸려 할 일을 끝냅니다. 그것도 훨씬 더 논리적이고 트렌디하게 말이죠. 다음은 디자인 팀장 미드저니입니다. 예전에는 디자이너에게 수정 요청할 때마다 눈치 보이셨죠? 여기 좀 더 밝게, 저기 좀 더 힙하게. 에이아이는 그런 거 없습니다. 미래지향적인 사이버펑크 스타일로 그려줘 한마디면 일 분 만에 시안 사 개를 던져줍니다. 마음에 안 들면 다시 버튼 누르면 그만입니다. 저작권 걱정? 당연히 없죠. 이 퀄리티의 이미지를 외주 맡기면 건당 십만 원은 줘야 합니다. 하지만 에이아이는 한 달에 커피 몇 잔 값이면 무제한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팀장 Vrew입니다. 제가 가장 아끼는 녀석이죠. 앞서 만든 대본과 이미지를 Vrew에 넣기만 하면 됩니다. 놀라운 건 AI 성우가 사람보다 더 사람처럼 읽어준다는 겁니다. 숨쉬는 구간, 억양까지 조절할 수 있어서 시청자들은 이게 에이아이인지 모릅니다. 자막 달기, 컷 편집, 예전엔 밤새워 하던 일이었는데 이제는 클릭 몇 번이면 끝납니다. 여러분이 할 일은 그저 완성된 영상을 보며 흐뭇해하는 것뿐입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직원 삼 명의 인건비 월 천만 원이 그대로 제 순수익으로 들어왔습니다. 아니, 일 처리가 빨라지니 매출은 오히려 삼 배가 늘었죠. 고정비는 영 원에 수렴하는데 수익은 폭발하는 구조. 이게 바로 이십일 세기 자본주의의 핵심인 무한 레버리지입니다. 더 이상 사람 때문에 상처받지 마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에너지는 직원 관리나 엑셀 작업이 아니라 사업의 방향을 잡는 진짜 경영에 쓰셔야 합니다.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일 년 뒤 여러분은 에이아이를 부리는 사장이 아니라 에이아이를 쓰는 경쟁사에게 밀려난 사장이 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똑똑한 AI 팀장 고용하는 구체적인 프롬프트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그 비밀 소스 코드를 전부 공개하겠습니다.